안녕하십니까. 디지털 암센터 진행을 맡은 가정의학과 전문의 주혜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중앙대학교병원 외과 교수 박병관입니다.
네, 교수님, 대장암은 수술하고 나서 얼마 만에 퇴원이 가능한가요?
단순 우측 대장 절제술, 좌측 대장 절제술의 경우 수술 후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후에 퇴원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요즘 많이 시행하고 있는 복강경이나 로봇 수술의 경우에는 통증이 적어서 회복 속도가 빠른 편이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직장암 수술 후에 인공항문 장루를 만든 경우에 장루 관리 방법을 배워야 되기 때문에 수술 후 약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후에 퇴원하실 수 있습니다. 장루가 없는 경우에는 직장 하부 또는 항문의 대장을 바로 연결한 경우이기 때문에 변의를 자주 느껴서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일상생활로 복귀하기까지 시간이 좀 길어질 수 있습니다.
네, 교수님 말씀을 따르면은 단순 대장 절제술의 경우에는 빠르게 퇴원이 가능하지만 직장암 수술 후에 장루를 만든 경우에는 일, 이 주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게 됩니다. 빠르게 일상생활로 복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적절한 회복 과정을 거친 후에 퇴원 시점을 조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오늘도 교수님 말씀 감사드립니다.